님들 전지사의 사가 무슨 뜻인지 아시오?
먼저 번에 내국인 한 사람이 내 현장에 들어왔다?
네.
몇 전 줄 알아? 자기가 3년 동안 삽질만 하다 나왔다는 거예요.
네.
왜 그냥 처음에 전지 배우러 들어갔는데 안 가르쳐 주더라는 거야, 전지를.
그치, 고급 기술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지? 근데 실은 전지사라는 사자가 가르칠 사자야.
네.
내가 전지한다 할 정도면 나무에 대해서 그만큼 알고 작품에 대해서 알고 누군가를 가르칠 정도 되는 게 전지사인 거지.
그쵸.
근데 거의 나무 쪽은 다 어깨너머로 배운 거야.
음.
현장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뭐 인력 나가서 어깨너머로 배운다든가 아니면 어디 농원 들어가 가지고 그 농원에서 일하다가 이제 처음에 삽 들어, 그 다음에 꽃갱이 들어, 그 다음에 톱 들어. 그러니까 현장 들어가서 3년 돼야 가위 든다는 말이 그런 말이들이거든.
그러니까 요리사가 요리 배우려면 설거지 3년 해야 된다 이런 거랑 비슷한 거죠.
응. 들지?
어느 기술로 이렇게 전문가로 이제 전문 인력으로 뛰시는 그런 현장은 어딜 가나 좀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거의 미용계도 마찬가지고 가위질 바로 안 시켜주고 머리만 한 3년 감다가 그제서야 가위 집어주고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나한테 전지 배운 사람들 중에 한 6명 돼.
네.
이제 진짜 막 노송 특수목농원 가서 전지하고 스카이 타고 한 달 동안 전지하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지금은 이제 친구들을 못 불러들이는 이유가 이제 고급 인력 돼버렸고, 지들도 이제 더 좋은 조건 그런 부분에 대우를 받으려고 나한테 와서 몇 년 동안 전지 배웠고.
음. 그쵸. 네. 네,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전지는 뭐 진짜 본인이 어느 정도 센스만 있고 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어.
네. 그쵸.
대신에 이제 단계별로 기초부터 해서 딱딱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 유튜브에서 말한 이 말이 이거구나 하는 걸 깨달아. 그러다 보면 그래야 이제 내 것이 되는 거지, 내 것이.
이게 해봐야 된다는 거죠, 결국에. 네.
그리고 이제 어떤 나무 보더라도 막 고기 막 흐트러졌어. 그럼 이 나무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면 이 나무 되겠는데 하면 또 그 나무 이렇게 만들어져.
그랑께 전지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니께 공짜 자료로 더 배워보셔요.